차차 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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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닝 여러분, 나의 목소리가 들리시나요? 오 씨발 마이크 켜지네? 아, 아 다들 어서 오세요 형님들. 어, 좀 무게 잡고 스타트 하겠습니다 형님들. 어. 야, 일단은 또 육십오를 못 가는 거 보니까 이거 내가 봤을 때 한 번 더 일단 빠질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땐 진짜 오십 몇 케이까지 또 갈 것 같거든?
짭구 교수님, 혹시 지금 보시는 관점 브리핑 좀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진짜 저는 이런 거 별로 하기 싫은데 형님들이 이렇게 원하시면 한번 해드릴까요? 자, 일단은 나는 지금 숏으로 한 번 더 빠질 거라고 보는 이유가 뭐 길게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여기 월봉에서 형님들 오른다고 해도 일단 밑꼬리를 좀 만들어줘야 돼. 그래서 한 번은 내가 봤을 때 빼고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어, 일단 이거는 개쌉소리고요. 근데 이거 진짜 좀 정확한 거는 한 시간봉 보시면요, 지금 여기 육십삼 케이 지지대가 여기 맞고 다 반등을 했어요. 근데 앞전에 두 번은 존나 쉽게 올라갔어. 이번에도 지금 반등이 존나 쉽게 올라가는 척을 하는데 내가 봤을 때 삼 회 연속으로 이렇게 똑같이 올라가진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페이크 주고 들어갈 것 같아. 어? 뚫린다? 숑? 이런 차트를 예상합니다. 형님들이 이런 거를 좀 볼 줄 모르시니까 제가 이렇게 말을 해도 이해를 못 하실 것 같은데. 퇴! 시마이! 와, 이 숏포지션 이게 들고 왔다 형들, 그치? 이거 한 나 사 일 들고 갔나? 야 형님들, 여기서 일단은 이십만 달러만 바이비트로 좀 옮길게요. 어, 이걸로 여기서 십억까지 한번 채워볼게요. 어. 야, 깨진다. 오늘 좀 재밌어질 것 같다 형들.
이 원숭이 새 두끼는 아까 아가리 털더니 십만 원 됐네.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저 새끼 내가 삼십만 달러에서 지금 물려서 십만 달러 된 줄 아나? 아. 야, 나 니 때문에 씨발 내가 어떻게든 이것도 살린다. 저 씨발 나를 무시하는 새끼들 때문에 나 진짜 또 이걸 내가 어떻게든 살린다. 아, 좆됐다 이건. 아, 그러니까 내가 봐도 무조건 더 빠지거든. 이거 내가 봤을 때 진짜 오십 케이까지 전 본다 했잖아요. 진짜 무조건 오십 케이까지도 빠질 것 같은데 내가 이렇게 확신할 때 한번 진짜 꺾을 때도 있어야 돼요. 어? 요즘 너무 뽀록이 많이 터졌으니까 이번에 한번 진짜 내 자신을 속이는 또
좆까.
조금 괜히 한 것 같다. 씨부레 그냥 쇼 뜨고 그냥 가만히 술상이나 필걸. 아, 존나 또 괜히 꼴값 것 같다 진짜로. 야, 씨발 이거 좀 아쉽다. 아, 이거 진짜 아씨.
아, 나 진짜 잠깐만요. 진짜 거짓말하고 다시 돈 가져와서 롱 백 개 치고 싶다. 진짜 족같네 진짜 씨 이거. 아, 씨, 그냥 들고 있을 걸 왜 너 깝쳐가지고 진짜. 아니 포지션 존나 잘 잡았잖아 짭구야.
짭구 지금 불안한 상태면 손가락으로 동그라미 한 번만 해줘.
아, 나 불안한 것보다는 아, 나 진짜 나 지금 숏을 내가 이거 아니고 롱을 잡은 거에 내가 지금 존나 병신 같아. 아, 진짜 씨발.
짭구야, 이번 클립.
나는 진짜 아, 이게 행운의 여신이 나한테 오거든요? 근데 나는 그걸 진짜 발로 찬다. 아, 진짜. 아니 근데 여기서 다시 반등 나올 수 있잖아. 나 근데 만약 숏 찾고 있더라도 익절 못했어. 맞잖아. 뭐라고? 호두형이 카톡 좀 보라고 했다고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박 사장님.
아, 왜, 무슨 일이야?
아, 어제까지만 해도 뭐 짭숭이는 매매 존나게 못한다 약간 이런 식으로 좀 귀뜸이 들어왔었는데 아니죠?
아, 됐고. 아니, 짭사장, 이게 요새 좀 되게 꿀 좀 빨았다면서.
아, 요즘 좀 진짜로 매매가 좀 되긴 하는데 지금 좀 살짝 보였는데, 아, 짜, 아, 박 사장님, 남자답게 뭐 만불로 이렇게 계속 좀 시간 때우기 하지 마시고 좀 남자답게 승부 보시죠.
그래?
예, 한 사만 달러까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사만 달러까지는 그냥 지금 융통 가능한데.
야, 사만 불은 좀 솔직히 좀 그렇잖아. 좀 너무 많은데.
아이, 박 사장님 또 왜 그러십니까? 아니, 담보금이 좀 그래도 어느 정도 뒷받침은 있어야 매매가 되는 거지. 여기서 만불 가지고 하는 거는 그냥 의미가 없어요.
야, 알았어. 그럼 사만 불 빌려주면은 나, 마- 내가 진짜 이자 두둑히 챙겨줄 테니까.
<laughs> 예. 예. 형님, 그 대신 나 진짜로, 어?
어.
뭐 이런 말만 하지 맙시다. 뭐 사또 형한테 받아라. 어?
아, 내가 그 말 하려 그랬는데.
따서가 아이가. 아니, 근데 진짜 호두 형한테 돈을 빌려줘야 내가 좀 약간 나중에 이제 눈깔 돌았을 때를 좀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야, 뭐야, 야, 왜 벌써 한 시 십일 분이냐, 형들? 야, 매니저 이거 왜 아무도 말을 안 해줘요? 아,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육십이 점 오 케이 깨지면은 급방송 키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인정? 아, 씨발, 오늘 출근도 했는데 오늘 좋은 데 가야겠다. 아, 비비크림 좀 발라야지.
짭구님 빨리 오세요. 배 실장입니다.
톡톡톡 톡톡톡톡톡. 아, 잠깐만, 오늘 여자친구 사귀면 내일 방송 못 킬 것 같은데. 아, 내일 방송 휴방 핑계 뭐로 대지? 오, 씨발, 뭐야, 마이크 안 꺼졌다. 아, 잠깐, 아, 형님들, 아, 진짜 장난이에요 진짜로. 이거 믿으시면 안 됩니다. 저 이거 장난인 거 아시죠, 형님들? 어, 내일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형님들. 싹싹!
한평생이 지난 후.
안녕하세요.
와, 씨발, 이거 이렇게 될 줄 몰랐다. 진짜 족같다. 야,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형님들. 아니, 비트코인 빠진 건 빠진 거라 치는데, 아니, 나한테 왜 이렇게 욕을 하는 거야? 아니, 씨, 비트코인을 욕하세요, 미친놈아. 아니, 씨발, 내가 롱 잡았다고 씨발, 어, 비트코인이 어떻게 빠지냐고요.
변종 코로나 확산 에이아이 먹힌 미국 실업률 개박살 온갖 악재 천지다.
이 족같은 새끼야. 이거 족같은 논리로 나 욕하지 말고.
짭구 전문 트레이더 짭구님 믿고 롱 탔습니다.
아, 나 근데 나 진짜 솔직하게 말해서 이번에 비트코인이 좀 존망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좀 이따 반등 오는 거 마토님만 믿고 있습니다.
왠 줄 알아? 난 진짜 트럼프 때문에 올랐다는 거 보고 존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 이거 진짜 이건 내가 봤을 때 엘살바도르급 날 것 같은 거야.
지을안에 뽀록으로 몇 번 맞추고 아가리 지은 털다가 다 날릴 줄 알았다.
내가 씨발 새끼 아가리를 얼마나 털었다고 그래, 씨발놈아.
금융.
너 지금 아가리 터는 거야. 나 진짜 이 분, 나 진짜 십분의 일도 안.
안녕하세요, 짭집자입니다. 오랜만에 다시 등장하네요. 이후 비트는 계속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 여파로 인해 짭숙이는 오랜만에 실어증에 걸리고 맙니다. 빠르게 진행될 예정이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진짜 좀 존나 떨어진다. 진짜 손절 드리고 싶은데 씨, 안 된다. 아, 씨, 진짜 내 자신 존나 병 같다. 아, 진짜 내 자신한테 정이 떨어진다 진짜 이제 진짜. 아, 일단 내가 원래 손절하려고 하는 구간을 이미 넘었어. 그래가지고 아, 여기서 내가 근데 완전 손절이 안 되는 것 같으니까는 조금씩이라도 털면서, 나도 아까워요. 진짜 손절 나도 하기 싫은데 어쩔 수가 없어. 나 내가 봤을 때 이거 찐만 아닐 것 같아. 한 번 더 빠졌다가 그 다음 다시 올릴 것 같아요.
야이 짜부 개새끼야 씨발년아, 너가 칠십 케이 롱점을 하면 이 씨발년아 진상지은 빡해 죽겠네 씨발년아. 지금 구십팔 케이다 이 개새끼야. 어떻게 쏠면할래 이 씨발년아. 내 돈 보상하라고 이 씨발년아. 진짜 씨발 씨발 씨발아.
하, 야, 형님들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아, 나머지는 그냥 제가 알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평생이 지난 후.
But I don't think that is what I would usually do. You know it's just that I felt the heat the moment he pressed his lips up against mine.
신라인 천사형님 별풍선.